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수만 명의 애국 성도분들, 애국 시민들이 모여주셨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예!
우리 자유수호 세력이 전차로를 가득 메우고 뒤로는 남산까지, 앞으로는 한강까지 태극기의 물결, 성조기의 물결, 대통령 관저를 가득 채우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겼습니다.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겼다!
파이팅!
아멘!
이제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대통령에 대한 영장 집행 기간이 다음 달 육 일까지라고 합니다. 앞으로 일주일입니다. 앞으로 일주일!